오, 잠깐만.
追ってこない。飛行士だ。
あいつがいちゃ拠点は築けぬ。さっさとやるぞ。
Good shot.
予想より巨人が多いです。リヴァイ、補給を怠るなよ。
내놔.
おとなしくしてろ。
너 말은 니게 아니야. 없어. 엉덩이. 아, 쉣. 엉덩이로 막았다. 잘했다, 너.
邪魔だ。
형 갑니다.
俺の敵じゃない。
구조요청? 형 바쁜데 지금?
救援要請。無視はできねえ。
형이 지금 바빠서? 입 막어 왜? 되게 수줍음 많은 애야. 입을 막네? 입을 막어. 롤롤롤롤롤롤. 이하!
俺の敵じゃない。
報告。飛行士が再び出現。補給班が狙われています。
補給班が壊滅してはまずい。
おとなしく。
リヴァイ、飛行士の対処を優先しろ。
아, 다리. 아, 제기랄! 아, 오케이. 아니, 내 가스 부족이구나. 아, 망했다. 가스 없다. 에이씨. 가스 내, 어머? 아, 가스 없어, 야? 아, 쉣! 어쩔 수 없다. 아, 시간! 야! 가스, 가스, 가스. 잠깐만, 여기 니네 보급해준 애 혹시 있냐? 보급 있냐, 보급? 보급 없냐? 쓰레기 같은 놈들. 아, 보급 겁나 머네? 아, 쉣!
どんな巨人だろうと倒しゃしねえ。
가스 좀 줘봐! 아, 놀고 있는 애들 가스 좀 뺏고 싶다. 야! 망했다. 후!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! 됐어. 보급 내놔, 빨리. 잠깐만. 아, 보급 이거 더 바꾸고 가야 될 것 같아요.
助かっ
빨리 내놔!
た。助かった。
<laughs> 가슴에 손 올려야지 주는 거야, 제기랄? 그냥 내놓으면 안 될까? 바빠 죽겠는데?
どうして化け物。
邪魔だ。
나이스 찬스.
まだ殺され足りねえか。
町の中心部を 制圧しないことにはキリがありませんね。
아, 이거는 S 못 받겠네. 시간 벌이가 시간이 너무.
邪魔だ。
가스를 좀 아껴야 되나?
おとなしくしてろ。
복장이 가스도 그게 있나요? 방어 부위. 전부 파괴하면 목덜미. 오케이. 방어하면 어떡할 건데? 아이고야. 아, 지금 이거 튜토리얼이라서. 뭐야? 튜토리얼이라서가 아니고? 야, 아, 이거 칼 좀 내놔! 어머. 어머. 그렇지. 칼 내놔. 아, 제기랄! 삐용? <laughs> 아, 이렇게 베는 거구나.
おとなしくして ろ。
아, 그럼 되게 멀리서
おとなしくしてろ。
이게 회전배기구나. 난 여태껏 회전배기를 하고 있었다고 생각했네? 어머, 얘 튼튼한 거 봐. 튼튼한 거 봐, 튼튼한 거 봐. 어머, 막을 게 없네? 죽어, 그럼.
街の中心部の巨人は片付いたか。あとは
リヴァイのおかげで補給班は無事だな。各班、兵站拠点の設置にかかれ。
야, 너네 어떻게 됐냐?
大変だよ。
나왔어!
南から巨人の群れだ。こっちに向かってる。
俺たちに引き寄せられてきた。
그렇지.
ふざけた真似をする前に仕留めるぞ。
그렇지.
面白い面しやがって。
오, 2700. 후아!
巨人の様子がおかしいな。南側の巨人のところに集まってるのか。
가스는 괜찮겠지?
あいつらも貴公子だったのか。
가스 없으니까 안 걸리겠네.
合流されると面倒だ。止めるぞ。
임무 야, 나 아직이, 어디가?
兵長、 俺のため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아이고, 짧다. 아이고, 짧다.
나이스 샷!
邪魔だ。
그만, 얘야, 안 보인다, 안 보인다, 안 보인다. 일로 와라, 일로 와라.
俺の
こんなに飛行手がいるんだから、一体ぐらい生け捕りにしても。
どうして悪いもん。ダメだ。巨人を捕獲してる余裕はねえ。
자마다.
面倒を起こすんじゃねえぞ。
이앗!
おとなしくしてろ。
어포이!
その調子だ。
Good shot.
面白い面しやがる。
拠点設置完了まで巨人を近づけるな。
아, 맞네요. 그렇네. 저걸 자꾸 까먹어요, 스킬. 그러게요. 맞네, 맞네. 보급! 보급? 보급이 가깝긴 한데. 보급 안 받고, 야빠.
払う。
오이!
まだ巨人がこんなに立て続けに戦うな んて。
와! 이런 느낌?
限界か。下がって構わねえ。
어이구야.
いえ、兵長、やります。やらせてください。
후후! 가스, 가스, 가스. 가스 좋아, 가스, 아이고. 시청과 즐겨찾기 깜빡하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어머. 줍줍.
悪いな。
동료의 시체는 참 좋지.
厄介なのが出てきやがった。
아이, 독, 진짜.
邪魔だ。
巨人どもめ、ぶっ潰してやる。
독을, 입내인가? 사실, 만화에서 독이 어딨어? 니네 그냥 입내지? 어디 가니? 빠르다. 오! 못 잡았어? 아이고야! 뭐야, 왜 안 나, 왜? 버그다. 이게 버그지? 이놈 새끼 버그지, 너. 버그 아니네? 인정. 근데 왜 제대로 딜 먹어, 아이고야. 뭘 쳐다봐. 쳐다보면 잘 못 죽이잖아. 마음 약해지고로.
リヴァイ兵長、助かりました。おかげで補給班を展開できます。
まとめて相手して。まだ飛行士がいる。
아이고, 짧아! 아!
周囲をしっ かり 見張ってろ。
아, 이거 무기 진짜 리치거리 짧아서.
了解しました。ここはお任せを。
おとなしくして。
Good shot. 이번에도 안 닿는 줄 알았네. Good shot.
邪魔だ。俺の敵じゃない。
나이스. 어우, 요번에 좀 어려웠어. 나간다. 어이구야. 어딜 새끼가. 그놈 새끼. 어우.
お前ら腹をくくれ。
아씨. 나이스. 아이, 제기랄. 오, 위험해. 아, 얘. <laughs> 아, 너 다리 잘랐다 하지만 너무 귀찮게 있다. 죽어, 좀.
邪魔だ。
어, 뭐야. 방어, 아씨, 방어. 야, 방어 못했잖아, 인정? 방어, 잠깐만. 오케이, 눈뽕. 얍! 됐지, 눈뽕. 눈뽕 안 됐냐? 눈뽕 된 거야, 만 거야. 야! 눈뽕! 야, 눈뽕! 빵! 그래, 눈뽕. 오! 야, 얘 그래픽 버그 너너해. 슛!
俺の敵じゃない。俺たちの勝ちだ。みんな。
아, 청소 완료! 청소 끝!
さすがは特別作戦班だな。
当然の仕事です。
やめてよ。
사스가.
団長にバカだと思われるでしょ。
残念。もうこの辺りに巨人はいないってさ。
それでいい。今回の調査ではさらに先ま で進む。
이번에 S 받을까?
ええ、そんな。
쏘나!
あの子たちの死体を調べる暇もないのかい。いいかい、そもそも巨人の死体が蒸発するメカニズムってのはって。
질렀어요?
エルヴィン、あのクソメガネはほっとけ。
ああ、シガンシナ区までの進軍ルートを一日でも早く確保する必要がある。行こう。我々に課せられた使命 を果たすんだ。
애들 왜 아무도 복장에 대해서 말이 없지? 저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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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는데? 과연! 나이스 샷! 브라보!
아, 이번에 전투시간 오지게, 아까 보급을 늦게 받는 바람에 S 못 받을 줄 알았는데 되네? 브라보! 연격! 우와, 얘 연격도 있구나. 연격이 연타로 두 번 때리든가요? 아, 30개. 잘했다. 잘했네, 이 정도면. 개인적으로는 재밌어요. 철. 철 나왔네? 철 몇 개 더 2개 나왔다, 철. 철 하나 더 필요하지 않아? 철 하나만 더. 아, 하나가 부족하겠네. 오, 상급 특화 배치선 뭐야? 특화 장비 중 고급 장비를 얻을 수 있다. 오, 시제품 고압 S랭크 보수. 아, S랭크 보수는 따로 또 주는구나. 오, S랭크, 오. 아, 획득 8개예요? 아, 그래요? 개인적으로는 용과 같이를 개인적으로는 좀 돈 아까워요. 용과 같이는 내 스타일이 좀 아니었고, 이거는 좀 재밌는데? 획득수를 못 볼 수도 있지.
やれやれ。
또 뭘 그걸 까고 있습니까? 겁나 공격적이네 진짜 여러분들. 못 볼 수도 있지. 까기는 뭘 까요, 까기는. 조달. 가죽도 있네 이제. 그러게 되게 어우, 나 오늘 처음 느꼈어요. 굉장히 굉장히 공격적이라는 게 처음 느꼈다. 먼지털이. 오, 아, 되네. 오케이, good shot. Wow. 도신 길이도 길어지고. 아, 나이스 샷. 오, 오졌다. 오, 쩔었다. Good shot. 이것도 업글돼? 잠깐만. 아, 이건 업그레이드 안 되네. 뭐가, 레어 메탈. 아, 레어 메탈 하나가 부족하네. 아, 숲. 이거 빙폭사 언제 얻었지? 못 봤네? Good shot. 가스량! 가스압이 뭐라 그랬더라? 그래서 다른 PD 분들은 파스 어떻게 관리하는데요? 말로 좀 설명 좀 해주세요. 아, 저는 참 매너를 좀 약간 매너를 좀 중요하게 여기고 좀 소통을 여러분과 소통하는 걸 좋아하는데, 아, 오늘 굉장히 공격적이라 좀 충격적이네요. 속도인가요?
관리하려면은 더 난잡해짐. 그렇더라고요.
死んだ仲間のためにも。
그렇더라고. 그렇더라고요. 아까 뭐야, 잠깐만. 잠깐만, 너 뭐 하려 그래 지금. <laughs> 사커키! 정말 없어 보인다. 사커키! 귀엽네, 의복. 자, 이제 제대로 가자. 그래, 원래 이랬던 애들인데 몽둥이가 약이라고? 말이 필요하다면은 좋은 말이 있습니다. 잠깐만. 배급사 속력, 내구력. 아이고, 말 내구력도 있니? 대시 유지. 아, 대시 유지. 라자다. 속력은 높으나 내구력 또 내구력 좀 얘가 좀 낫겠네. 밑에가 비용 3,000원이야? 남자는 흑마지. 근데 갈만데? 흑마가 좀 애매한데? 애매한데? 나 그리고 뭐 하려고 했더라? 뭐 하려고 그랬지?
次の任務は。
나 뭐 하려고 그랬지? 전투 가면 되나? 잠깐만. 나 뭐 하려고 그랬었는데? 채팅창 보느라 깜빡했. 아이고, 사커키 그만해, 이 새끼야! 입체기동. 나 지금 근데 잠깐만, 맞다. 개조할 거 다 했나요? 됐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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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라저다. 고급 rare metal, rare metal. 저것만 있으면은 또 업그레이드네. 라저다, 고고싱. AD가 완장질하면 큰일 난다고요? 내가 재밌는 거 보여드릴까요, 여러분들? 잠깐만. 내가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. 완장질하면은 망한다고? 완장질하면 망한대. 잠깐만, 채팅창 너무 빨라.
됐다. <laughs> 됐다. 아, 채팅창 빠르다. 됐다. 가자. 가자! 끼룩끼룩! 뭐야, 니넨? 이건 뭐죠? 이곳에 병단 맡은 다양한 인물 수, 아, 부캐? 부캐인가 본데? 아이고. 전투 종료 후 주사한 지역 주사율 상승합니다. 아, 노가다.